네, 안녕하십니까. 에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. 에, 오늘까지 연휴가 되지요. 에, 저는 지금 에, 진동면 에, 농어촌공사 아, 죽전 방조제에 지금 아, 나와 있어요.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에, 바다, 어저께가 제가 아, 저 맞은편 맞은편에서 들어온 거예요. 그래 쭉 들어가서 아, 이리 쭉 들어가면은 마산합포구 진동면 에, 행정 어, 센터예요. 예, 진동면사 소재지. 그래서 에, 어제 여기에 이제 에, 한 여섯 시 넘어 도착했어요. 이렇게 잠을 자고 지금 저 진동면에서 어, 이렇게 그 행선지가 이 종주 코스가 이렇게 다시 나오네요. 다시 나오다 보니까는 어저께 저 맞은편 에, 광암 해수욕장, 광암 해변, 그리고 어, 이 바다에 지금 떠 있는 저 배들은 과거의 해양 촬영 세트장이라고 그러네요, 저게. 예, 무슨 뭐, 뭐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해양 촬영 세트장. 예. 오늘은 좀 잘 좀 보세요. 예. 이 배들 뭐 이렇게 있죠? 있지 않습니까? 저 이게 뭐 그냥 고정되어 있는 거거든요. 어저께도 오늘까지도. 이게 아, 예, 이 주민들한테 물어보니까 촬영 세트장이라고 그러네요. 촬영 세트장. 자, 예, 저쪽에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햇빛이 났나 봐요. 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에, 한 팔 킬로미터. 어저께 제가 에, 사 킬로미터 더 걸었거든요. 그게 오늘 팔 킬로미터 부지런히 걸어가지고 어, 마산, 마산 고속버스 터미널로 어, 가서 이제 서울 올라가는 차를 오늘 타게 됩니다. 아, 어제도 하루 종일 비, 지금은 나올 때, 숙소에서 나올 때 비가 왔었는데, 에, 지금 다행히 비가 그쳤네요. 그러나 하늘은 깜깜합니다. 네. 자, 농어촌개발공사 죽전방조제.
아파트 단지 어떤 아주머니가 딱 운동하러 나오셨네요. 분홍색 세스 입고, 저기도 저것도 무슨 공장이고 아파트. 아무래도 이 앞에 있는 이, 이 집, 유리하우스, 이게 무슨 양식장인가 뭐야 이거? 어. 무슨 양식장 같은데 이게? 지금 여기 이제 이 유수지 이거 어, 방조제 관리하는 거예요. 농어촌 개발공사가 다 됐습니다. 여기는 멍게 홍합이 주산지네요. 저기는 멍게 홍합, 또 미더덕, 그게 주산지예요. 네, 에, 죽전방조제에서 어, 보내드렸습니다. 네, 함께 걷는 우정의 길 TV 트래커 조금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